하, 포인트 완전 이동했습니다. 또 채비도 바꿨어요. kiyabansui 그립과 boron rod, boron blank를 했고요. 들고 나왔고요. 요즘에 제가 애용하는 highaim 이육공 엘 릴 체결해서 왔습니다. 하이에임의 quality는 상당합니다. 어, 요즘 들어서 하이에임을 사용하시는 해외 유저분들이 하나 둘 늘어나고 있더라고요. 이탈리아 친구도 쓰는 것 같고, 네, 다른 해외 친구들도 사용하는 것 같아요. 유튜브를 보면, 보면서 어떻게 구-, 구매하냐고 물어본 친구들이 많았는데 다 구매하는 것 같아서 기분이 좋더라고요. 하이에임은 생각보다 훨씬 더 quality가 좋고 잘 만들어진 릴입니다. 엠버서더 이오공일 씨를 충분히 대체하고도 남을 만한 릴이에요. 정말 좋은 릴, 릴입니다. full 튜닝된 엠버서더 이오공일 씨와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 네, 동일한 성능을 보여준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디자인도 이쁘고요. 커스터마이징도 많이 돼요. 자, 이제 산천어 좋은 사이즈 한 마리, 그리고 minnow로 한 마리 얼굴 봤으니까 무송이만 얼굴 보면 될 것 같은데 무송이 볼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 그리고 여기도 이제 날씨가 조금씩 흐려집니다. 비가 올 것 같아요. 한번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하이에임 이육공 엘을 kiyabansui 그립에 잘 물려서 사용하는 이유는 offset 프레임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반수이 그립이 offset을 해-, 시켜줘요. 그래서 편하게 쓰고 있습니다. 아, 청태가 오케이. 자, 야야야야. 산천어네. 무지개인 줄 알았는데 산천어예요. 산천어가 씨알이 점점점 굵어지네요. 살짝 걸렸다. 이쁘죠? 산천어입니다. 한 이십 센티미터 초반 되겠네요. 더 커서 보자. 와, 바람. 낚시 접어야겠는데요? 바람이 생각보다 많이 터졌습니다. 일기예보대로 움직이네. 빠르게 걷고 가야겠구나. 더워서 핫팩도 빼고 했더니 엄청 추워진다. 와, 무지개는 아직 안 붙어있네요. 자, 끝에 한번 하고 포인트 이동할게요. 롱 캐스팅. 오케이. 아, 빠졌어. 작은 녀석. 작은 산천어. <laughs> 자, 춥네요. 차로 갑시다. 아, 발자국이 있더라고요. 이미 조상님들이 다녀가셨을 만한 포인트입니다. 그래도 혹시 놓친 개체가 있는지 한번 살펴보고요. 날이 확 흐려지면서 지금 비가 내리기 시작을 했습니다.
일기예보가 정확하네요. 열두 시 넘어서부터 비가 온다고 하더니 지금 열두 시 한 이십 분 정도 됐거든요. 바로 비가 내립니다. 무지개송어 보려고 사실은 버팅기고 있는데 못 버티면, 못 보면 어쩔 수 없고요. 네, 해보고 안 되면 철수를 해야겠네요. 어, 힘들어. 아, 비가 내려. 비가 내려. 올라갔는데 반응이 없어서 이번에는 아까 처음 시작했던 장소에서 다시 내려가려고 합니다. 내려가면서 캐스팅 해볼게요. 비거리가 많이 안 나오네. 됐다. 라인 트러블이 있었는데 다 풀었어요. 오케이! 오케이! 우와, 씨. 레인보우입니다. 버저비 탄다. 우와, 씨. 나이스.
Nice! 안돼, 안돼, 안돼! 우와. 이 뜰채 망이 걸려서. Nice! Yes! 아, 버저비터 하네요. 밑으로 내려갔던 게 답인 것 같아요. 기쁜 마음으로 집에 철수할 수 있겠네요. 사진 한 장 찍어보자. 비가 많이 오기 시작하네요. 역시 계류에 있는 무지개 송어가 파워가 장난 아니에요. 아, 힘 장난 아니다. 제대로 bite 받았어. 아! 으아, 피 왔다, 씨. 아, 이 녀석이 저도 찌르네요. 어, 야, 가만히 있어. 아, 저 피 많이 납니다. 바늘 뺐네요. 바늘이 링에서 빠졌어. 뒤집어지네요. 힘을 너무 많이 뺐나? 살았습니다. 기운 차렸어요. 네.
기운 차렸어요. 아, 힘들다. 버저비터 했습니다. 스푼도 챙기고 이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바늘에 생-, 손이 너무 많이 세게 찔려가지고 죽을 것 같네요. 자, 이동하겠습니다. 손 소독도 좀 하고 밴드도 붙이고 그래야겠네요. 네, 비가 많이 와요. 항상 계류에서 비 올 때 다치지 않으시도록 안전낚시 하시고요. 비가 많이 온다 싶으면 꼭 대피하시길 바랍니다. 네, 저도 오늘 하루 목표했던 바 다 이뤘습니다. 면깡도 했고 산천어 얼굴도 보고 그리고 보고 싶었던 무지개 송어도 얼굴 보고 갑니다. 파워가 너무 좋았어요. 오랜만에 바늘털이 무지개 송어의 멋진 점프 모습 보고 갑니다. 네, 다음에 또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